읽겠습니다.
천천히 잘 가보셔요. 천천히 천천히 느긋하게.
저는 박화목 선생님의 소리라는 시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. 소리, 박화목. 산동네 닫혀있는 나의 창문을 그 누가 그 누가 가만히 열고 조용히 들어와 속삭이는 부드러운 소리가 있네. 그리운 꿈 불러일으킨 그건 그건 무슨 소리일까? 깊은 산골짝 어느 한적한 곳에 이름 모를 꽃, 꽃망울이 여무는 소리일까? 산동네 닫혀있는 나의 창문을 그 누가 가만히 열고 조용히 들어와 속삭이는 부드러운 소리가 있네. 깊은 산골짝 어느 한적한 곳, 이름 모를 꽃, 꽃망울이 여무는 소리일까? 그건 무슨 소리일까? 동구박 둔덕 미루나무 껍질 뚫고서 새 움트는 생명의 소리, 그 소리일까? 불현듯 들려온 그 소리, 정녕 내 가슴을 울리네, 내 가슴을 울리네. 감사합니다.